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어, 중국발 불안으로 커진 세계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 속에서 어, 전 세계 증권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뉴욕 증시도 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폭락장을 이어갔습니다. 주말 동안 진정될 것으로 예상했던 중국 증시 불안이 재현되면서 오늘 뉴욕 증시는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가 오백팔십팔 점 사칠, 에스앤피 오백은 칠십칠 점 육팔, 나스닥은 백칠십구 점 칠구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모두 삼 퍼센트 이상 하락한 수치입니다. 개장 전부터 다우존스 삼십 산업지수에 포함된 종목들이 일제히 약세를 보였습니다. 기술주를 대표하는 애플은 장중 한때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해 주가가 백 달러 밑으로 내려가기도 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전 세계 모든 가격 지표가 지지선을 깨고 내려간 상태라 언제 어떻게 반등할지 예단할 수 없는 상태라며 블랙 먼데이라는 표현이 시장에서 나올 정도로 시장 심리가 취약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백악관은 오바마 대통령이 글로벌 증시 폭락 사태에 대해 보고를 받고 있으며 재무부 역시 금융시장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조시 어니스트 백악관 대변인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미국의 경제는 강세를 이어가고 있다며 지금 경제 상황은 글로벌 금융위기가 일어났던 이천팔 년에 비해 매우 건전한 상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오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남북 간의 긴장과 중국 증시의 불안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달러당 천백구십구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지난 이십 일 오후 북한군이 서부전선 최전방인 경기 연천 지역으로 포탄을 발사하면서 남북의 군사적 긴장 상황이 높아진 가운데 중국 증시 불안까지 겹친 것이 원인으로 분석됐습니다. 전 거래일인 이십일 일 달러당 천백구십오 원으로 마감해 이천십일 년 구월 이십육 일 이후 종가 기준으로 약 삼 년 십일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원달러 환율은 이날 삼 원 오른 천백구십팔 원에 거래가 시작된 직후 천이백 원을 찍기도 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장중 천이백 원대에 올라선 것은 이천십일 년 시월 사월 이후 처음입니다. 이후 천백구십육 점 일 원까지 내려갔다가 상하이 종합지수가 장중 팔 점 오구 퍼센트 떨어지는 등 중국 증시가 폭락세를 보이면서 다시 달러당 천백구십구 점 오 원대로 올라섰고 이후 소폭 하락해 장을 마쳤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종가 기준으로 이천십 년 칠월 이십이일 천이백사 원을 기록한 이후 약 오 년 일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하락하는 국제 유가의 영향으로 휘발유 값도 하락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기름값에 소비자들은 환호하고 있는데요. 당분간은 하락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될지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전미자동차협회는 이십삼 일 기준 전국의 평균 휘발유 값이 갤런당 이 달러 육십 센트로 하루 전 이 달러 육십일 센트에서 일 센트, 한 달 전 이 달러 칠십사 센트에서 십사 센트 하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일 년 전 갤런당 삼 달러 사십사 센트와 비교해서는 팔십사 센트, 이십사 점 삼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이날 뉴욕주 평균 휘발유 값은 갤런당 이 달러 칠십이 센트로 한 달 전에 이 달러 구십 센트에 비해 십팔 센트, 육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뉴저지주에서는 갤런당 평균 이 달러 이십구 센트로 한 달 전 이 달러 오십사 센트보다 구 점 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미국 내 휘발유 값은 지난해 팔월 이후 줄곧 떨어지면서 올 일월에는 갤런당 이 달러 십 센트 선까지 하락한 바 있습니다. 이후 서서히 반등했지만 국제 유가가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면서 지난 유월부터는 다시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 등 신흥국가의 경제 성장 부진에 따른 수요 감소와 산유국의 생산 확대에 따른 공급 과잉이 맞물리면서 한동안 유가 하락이 이어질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이에 따라 휘발유 값도 당분간 하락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리즈마 재단의 국제음악 콩쿠르 지난 주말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한국과 미국, 러시아 등 세계 각국의 예비 음악가들이 참가해 열띤 경쟁을 펼쳤는데요. 콩쿨 현장에 금홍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천십오 리즈마 국제음악 콩쿠르 뉴욕 나소 카운티 정부의 공식 후원을 받아 지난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나소 카운티 청사에서 열렸습니다. 총 사만 오천 달러가 상금으로 걸린 리즈마 국제음악 콩쿠르에는 한국과 미국, 러시아 등 전 세계 꿈나무 연주자 백이십사 명이 참가해 치열한 경합을 펼쳤습니다. 올해 열한 번째를 맞는 리즈마 국제음악 콩쿠르는 입상자들에게 상금뿐만 아니라 뉴욕에서 데뷔할 수 있는 연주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꿈을 정해놓고 꿈을 실현해 나가기 위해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혼신의 힘을 다해서 패션을 다해서 땀을 흘릴 때 비로소 자기 삶에 아주 귀한 아, 가치의 인생으로 가득 채워진다는 것을 저희들이 깨우쳐 주고 싶습니다.
피아노와 현악기, 관악기 등 세 개 부분으로 치러진 이번 콩쿠르에서 롱아일랜드 콘서바토리에 재학 중인 러시아 출신의 블라디미르 투아그노프가 오천 달러의 상금과 함께 대상을 거머쥐었습니다.
Oh, I am so happy and I am very grateful to my school, Long Island Conservatory. It's so happy moment for me.
또 한인으로는 유일하게 십육 세 이하 학생들이 경합을 벌인 현악기 B 부분에서 줄리어드 음대 예비학교에 재학 중인 앤드류 김 군이 일 위에 올랐습니다.
I definitely want to continue music uh, all throughout my life and hopefully as a career as well. So I'm just going to keep working at it.
콩쿠르에서는 예선을 통과한 서른 명의 본선 진출자 중 열일곱 명이 대상과 일 위 등 각 부분에서 수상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채널K 뉴스 금홍기입니다.
최근 뉴욕주 네일살롱의 단속 강화로 태스크포스팀의 급습을 받은 곳이 천여 곳이 넘습니다. 이들 업소의 위반 건수도 이천 건이 넘으면서 업소에 대한 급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지난 이십 일 네일 업소들에 대한 급습이 계속되고 있다며 업소의 위반 건수가 총 이천사백 건에 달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여전히 규정을 위반하는 업소들이 많다고 지적하며 퀸즈의 네일 업소들에 대한 급습 사례를 구체적으로 소개했습니다. 특히 아스토리아의 한 네일 업소에서는 종업원의 상해보험을 가입하지 않은 사실이 적발돼 사십팔 시간 내에 가입하지 않을 경우 영업 중지 명령을 받게 될 것이라는 통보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인근의 타인종 네일 업주인 디씨는 네일 업소를 인수받은 지 삼 개월 만에 단속원의 급습을 받고 총 일곱 명의 직원 중 라이센스를 가진 기술자는 단 세 명인 사실이 적발됐습니다. 뉴욕주 정부는 단속을 위해 총 열 팀의 태스크포스팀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면허국과 노동국, 위생국, 세무, 재정국 등 관련 단속 사항을 총괄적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단속 사항에는 사업 면허와 위생 상태뿐 아니라 종업원의 권리 장전의 부착 등 최근 추가된 사항까지 집중 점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호텔이나 외식산업 분야에서 빼놓을 수 없는 팁 문화. 하지만 최근 최저임금 인상 움직임의 영향으로 팁을 없애는 식당들이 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의 팁 문화는 손님이 종업원에게 서비스의 대가로 주는 자발적 개념의 봉사료가 아니라 반강제적으로 지불해야 하는 추가 요금 개념이 된 지 오래입니다. 이에 따라 미국 내에서 팁 관행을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마침 근로자들의 시급을 최고 십오 달러로 인상하는 움직임이 확산되면서 팁 문화 개선 논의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일례로 지난 유월 식당 종업원의 시간당 최저임금을 십오 달러로 인상한 워싱턴 시애틀주에서는 팁을 음식값에 모두 포함한 메뉴판을 선보이는 식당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뉴욕 맨해튼의 한 고급 식당도 음식값의 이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포함시키는 대신 팁을 없앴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움직임에 역풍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종업원들 사이에서는 이런 음식 가격 인상과 노팁 정책이 실제 최저임금 인상으로 이어질까 하는 의구심이 나오는 한편 손님 입장에서는 음식값의 인상에 불만을 느낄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지난 금요일 맨해튼 연방정부 청사에 무장 괴한이 난입했습니다. 갑자기 침입한 괴한의 경비원이 총격 사망하고 범인은 자살했습니다. 범인은 뉴저지 포트리 거주 육십 대 남성으로 알려졌습니다. 로이터 통신 등은 지난 이십일일 오후 다섯 시쯤 이민법원과 참전군인 보건사무국, 여권사무소, 노동국 지부 사무실 등이 들어있는 연방청사 건물에 무장 괴한이 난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범인은 건물에 들어서자마자 경비원에게 총격을 가했습니다. 이로 인해 정부와 계약을 맺은 사설경비업체 에프제이씨 시큐리티 서비스 소속의 경비원 아드리사 카마라가 머리에 심각한 부상을 입은 뒤 병원으로 옮겨지다 사망했습니다. 경비원은 반격을 가할 겨를도 없이 총탄에 맞은 뒤 심장마비로 쓰러졌습니다. 이후 범인은 엘리베이터 쪽으로 걸어가 다른 건물 직원과 마주한 상태에서 자신의 머리에 총격을 가해 자살했습니다. 경찰은 범인이 육십 대 후반에 뉴저지주 포트리에 거주하는 케빈 다우닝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범행 동기를 수사 중이지만 현재로서는 테러리즘과의 관련 여부는 드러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국토안보부와 연방수사국 등 수사기관과 긴밀히 협조해 초동 수사를 벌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러저러한 이유로 재외선거에 참여하지 못했던 분들, 어, 내년 총선 재외선거부터는 참여가 훨씬 수월해질 전망입니다. 어, 재외선거인 투표 참여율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뉴욕 총영사관은 지난 이십일일 국회 공직선거법 개정안에서 재외선거 관련 제도 개선 사항을 발표하고 홍보에 나섰습니다. 아직 개정안이 최종 확정되진 않았지만 재외선거 제도 개선에는 여야가 큰 이견이 없는 만큼 개선 사항을 홍보하고 재외선거인 등록 신청에 참여를 유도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개정안에서는 우선 재외선거의 신고 신청 방법이 크게 개선됐습니다. 이제 인터넷 웹사이트를 통한 신고와 신청도 허용되고 우편으로도 재외선거인 등록이 가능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고 신청 시 여권 사본 등의 서류를 첨부하도록 한 규정을 폐지하고 재외선거인에 대해서만 투표소에서 국적 확인 서류를 확인하도록 했습니다. 또 오는 십일월 십오일부터는 재외선거인 영구 명부제를 도입해 직전 선거의 명부에 등록된 사람은 다시 등록 신청을 할 필요가 없게 됐습니다. 이 밖에 그동안은 재외선거인의 귀국 투표가 불가했지만 앞으로 귀국 투표를 신고한 경우에는 관할 선관위가 지정하는 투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뉴저지주 팰리세이즈팍 학군이 한국어 교육을 강화했습니다. 한국어반 신청 학생이 몰리면서 원하는 수업을 듣지 못하는 일까지 벌어졌었는데요. 새 학기부터는 한국어 교사를 늘리고 한국어반을 신설합니다.
한국어 정규 과목 채택 추진위는 지난 이십일일 펠팍 학군이 파트타임 한국어 교사를 신규 채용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펠팍고등학교 한국어반을 맡았던 황정숙 교사에 이어 박찬미 씨가 추가로 채용됐습니다. 이에 따라 펠팍고등학교와 함께 이 학군 이에서 칠 학년이 다니는 린드버그 학교에서도 한국어 수업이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펠팍 학군은 지난 봄학기까지 학군의 팔에서 십이 학년을 대상으로 정원 스물여섯 명의 한국어반 여섯 개를 개설했습니다. 하지만 지원 학생이 몰리고 일부는 수업을 듣지 못하는 사태도 벌어지면서 학군 측은 한국어반을 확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구월 가을 학기부터는 새롭게 칠 학년 반이 개설되고 고교생을 대상으로 하는 한국어반 두 개도 추가 신설됩니다. 이어서 엘에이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도로 보수 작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주지사는 도로 보수를 위한 특별위원회까지 구성했고 시민단체와 시정부는 예산 확보 캠페인에 나섰습니다. 김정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열악한 도로 환경으로 알려진 캘리포니아. 열악한 도로 때문에 발생하는 교통체증으로 일 인당 연간 천 달러 이상의 가스가 낭비됩니다. 가주정부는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주의회 차원의 특별위원회를 구성, 새 회계연도엔 도로 보수에 총력을 기울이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Continue ignoring this problem of road infrastructure deferred maintenance.
또 시민단체와 시정부는 합동으로 도로정비 예산 확보의 필요성을 연합 캠페인을 통해 알리고 있습니다.
We are saying we want that from the cities to be and the counties to be at least ten years long and at least six billion dollars.
특히 오늘 엘에이에서 열린 정부와 시민단체들의 합동 캠페인에서는 경제와 도로 환경의 상관관계에 대해서도 여러 차례 언급됐습니다.
California cannot have a strong middle class or a thriving economy if our roads are congested and people and goods aren't moving efficiently.
한편 도로정비 캠페인에서는 도로정비 예산에 포함되는 가스 사용에 대한 세금 인상과 주정부와 로컬 정부의 동등한 예산 확보 등의 주장이 이어지고 있어 새로운 주정부 발의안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정균입니다.
노동절 연휴를 앞두고 엘에이 일대 대대적인 음주운전 단속이 펼쳐집니다. 엘에이피디는 엘에이 한인타운 인근을 비롯한 각 지역에 검문소를 설치하고 특별 단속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여준호 기자입니다.
엘에이피디가 다가오는 노동절 연휴를 앞두고 음주운전 단속을 강화합니다. 엘에이피디는 캘리포니아 전역에서 시행되고 있는 연례 음주운전 금지 캠페인의 일환으로 오늘부터 노동절 연휴인 구월 첫째 주까지 음주운전 특별 단속을 실시합니다.
이에 따라 현재 에코팍 인근 선셋 블루버드와 라베타 테라스 지역엔 체크포인트가 설치돼 음주운전 단속에 들어갔습니다. 또 센트럴, 윌셔, 퍼시픽 디비전 등 엘에이피디의 전 관할 지역에서도 일괄적으로 음주운전 단속이 이뤄집니다. 엘에이 카운티 셰리프국도 오늘 밤 말리부 지역에서 불시 음주운전 단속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 당국은 매년 노동절 연휴 기간 동안 음주운전 사망자가 급증했다며 연휴 기간이 끝나는 구월 첫째 주까지 집중적인 음주운전 단속을 펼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미 고속도로 안전교통국은 운전자의 음주 습관을 개선하기 위해 맑은 정신으로 운전하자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경찰 당국과 함께 지속적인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여준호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마음을 나누는 기부. 길거리에서 댄스 공연을 하는 의사가 시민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기부도 하면서 즐겁고 따뜻하게 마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미국 보스턴의 번화가. 수술복을 입고 의사 가운을 걸친 남성이 경쾌한 음악에 맞춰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현란한 발놀림과 펄럭이는 의사 가운은 지나가던 사람들의 발길을 잡아끕니다. 의사로 가장한 춤꾼으로 보이지만 그는 진짜 의사입니다.
I would say I'm an average to good dancer. <laughs>
대학병원 마취과 레지던트인 그가 길거리에서 춤을 추는 이유는 자선단체에 기부할 성금을 모으기 위해서입니다.
seventy-five and had alpha one antitrypsin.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구경하던 사람들도 그가 춤추는 이유를 알고는 함께 몸을 흔듭니다.
Dancing, it's fun, and donating, it helps people. And so the combo of those two is just.
지난 석 달 동안 일주일에 두 번씩 댄스 공연을 해온 그는 지금까지 육백만 원을 모아 무료 급식소와 동물 보호소에 전달했습니다. 콜로라도주 덴버에 등장한 음료 가판대. 여덟 살 소년 트리스탄이 손님 맞이에 한창입니다.
Here you go. You don't want it too sweet.
트리스탄은 이미 유명한 꼬마 사업가입니다. 지난 이월에는 매서운 추위도 아랑곳 않고 눈 덮인 거리에서 코코아를 팔기도 했습니다. 돈 욕심 때문이 아니라 뇌종양에 걸린 친구처럼 몸이 아픈 또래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입니다.
My friend had brain cancer, so he, um, he went to Children's Hospital and they saved his life.
한 잔에 일 달러에 불과하지만 백 달러짜리 지폐를 놓고 가는 손님까지 생기면서 지금껏 모은 성금은 약 구백만 원.
Here you go. Thank you, Tristan.
트리스탄은 친구를 치료해준 어린이 병원에 이 돈을 기부할 예정입니다.
It can change people's lives, and I really want to help the world.
여덟 살 소년의 따뜻한 소망이 세상을 미소 짓게 만들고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 플러턴시에서 추진되던 일본군 위안부 소녀상의 설치 작업이 현지 일본인 등의 반대로 보류됐습니다. 플러턴시에는 한인단체인 가주 한미포럼을 중심으로 일본군 위안부 소녀상 설치가 추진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지 일본인 등의 거센 반대로 시의회는 최근 현지 반대단체 측에 설치를 보류하기로 했다는 사실을 통보했습니다. 백악관 예산관리국은 최근 국토안보부가 마련한 주재원 비자 심사 개선안을 최종 승인했습니다. 이 개선안은 주재원의 비자 발급 기준을 대폭 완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개선안이 시행되면 오십 퍼센트를 넘나들던 주재원 비자의 거부율이 크게 떨어지고 비자 받기가 용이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오는 팔월 삼십일일부터 새 심사 기준을 적용할 방침입니다. 연방국세청이 납세자의 해킹을 막지 못했다는 이유로 납세자로부터 소송을 당했습니다. 최근 국세청이 당한 해킹으로 개인정보를 도난당한 납세자 가운데 두 명은 존 카스키넨 연방국세청장을 대상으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들은 국세청이 데이터 저장 장치에 보안의 결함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도 필요한 보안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뉴욕 가정상담소가 청소년 리더십 커뮤니티 프로그램인 와이씨피티에 참가할 한인 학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대상은 구 학년과 십 학년생으로 매주 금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됩니다. 프로그램은 정기적인 모임뿐 아니라 상담소의 연례 친목행진, 기금 모금 달리기, 학년말 콘서트 등 다양한 행사가 포함됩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화요일은 차차 맑아지면서 화창하겠지만 지역에 따라 오전 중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팔십오 도, 섭씨 이십구 도, 밤 최저 기온은 육십칠 도, 섭씨 십구 도로 예상됩니다. 수요일은 맑고 화창한 날씨에 습도도 적어 쾌적하겠습니다. 목요일은 맑고 쾌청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금요일은 아주 맑고 청명한 가을 하늘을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채널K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